네, 마지막으로 우리 수호 배우님.
네, <clears throat> 그 이번 테일러에서 노아 역할을 맡았던 심수호입니다. 네. 어, 음, 앞에서 음, 제가 할 법한 얘기들을 다 해가지고 음, 짧게 하겠습니다. 근데 제가 라방이 지금 좀 밀려 있어서 그 오늘 끝나고 라이브 방송에서 말씀드린다고 맨날 짧게 <laughs> 했었는데
이렇게 복근이라도 좀 보여드릴까요?
아, 그건 아니에요. 뭔 상관이죠? <laughs> 아, 근데 이제 제가 이렇게 라방을 계속 못했는데 어, 우선 뭐 어, 테일러 하면서 이제 어, 작년 삼월이죠. 그때 맨 처음 리딩을 하면서 제가 제 팬분들한테 그때 저희 팬 톡방이 있어서 톡방에서 너무 좋은 작품, 좋은 캐릭터를 만난 것 같다. 그래서 이 테일러 작품이 너무 기대가 된다라고 말을 했었었어요. 음, 기억하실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만큼 <clears throat> 저한테 너무 도전적인 캐릭터였고 어, 저의 이미지나 뭐 성향, 말투부터 하나하나까지 사실은 어, 노아, 노아와 매치 안 된다라고 생각했었는데 어, 우리 창작진분들과 우리 회사에서 또 믿고 맡겨주셔서 너무 감사했고요. 음, 팬 다음 테일러가 또 온다면 정말 기쁜 마음으로 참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노아를 하면서 어, 감정이라는 게 이렇게 많이 소모되면 정말 힘든 일이구나라는 걸 어, 알아, 이제 안 것 같아요. 되게. 그래서 어떤 저의 노아라는 캐릭터의 연기를 보고 위안을 받으신 분들도 편지로 가끔 보고 그랬었는데 어, 제가 힘이 되어드렸다면 음, 제가 너무 행복한 것 같습니다. 네. 너무 즐거웠고 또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추운 날씨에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